Anchoring이라는 용어는 로랜드 바르테스에 의해서 도입되었는데, 그는 텍스트가 종종 이미지 옆에 사용되어서 의미를 한정짓게 되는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그의 초점은 사진이었습니다. 하나의 이미지가 이끌어낼 수 있는 모든 가능한 글자 그대로의 또는 내포된 해석들 중에서 텍스트는 보는 사람을 바라는 구체적인 방향을 향하도록 가리킬 것입니다. 광고에서 바르테즈가 주장하는 것처럼 상징적인 메시지는 식별이 아닌 해석을 유도합니다. 보는 사람은 그들이 무엇을 보는지를 인식하도록 요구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그것을 보며 그것이 그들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이해하도록 요구받습니다. 이미지를 텍스트와 결합함으로써 광고는 한편으로는 정확하고 구체적인, 다른 한편으로는 풍부한 상징적인 의미를 만들어서 그리하여 깊이를 더하고 이성적이고 감성적인 해석의 폭은 제거합니다. 한 광고의 헤드라인이나 tagline은 그 이미지의 의도된 의미들 속으로 독자를 이끌어서 독자는 어떤 것들은 피하고 다른 것들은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것은 미리 선택된 의미를 향해 독자를 원격 조정합니다.